Recording in progress.
12월 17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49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주 이름 증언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다른 사람 어쩌든지 나 주님의 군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싸움은 시작되어 용사들 부른다. 일어나 전쟁 마당에 다 어서 나가자. 거룩하신 주님 위해 싸우러 나가자. 주님의 권능 힘입어 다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 어쩌든지 나 주님의 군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에게 맡기소서. 그 승리의 영광 위해 싸워야 하리라. 주 말씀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도다. 모든 싸움 이긴 후에 그날이 이르면 승전가 높이 부르며 큰 영광 누리라. 다른 사람 어쩌든지 주님의 용사 되리. 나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에게 맡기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그리스도의 군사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망대 지키는 파수꾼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서 나갈 때 하나님 주님과 함께 영적 전쟁터에 치열한 싸움에 뒤로 물러나가지 않고 생명 걸 이유를 찾고 생명 드리는 헌신으로 영적 싸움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여 주시고 사단이 무릎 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사단이 우리의 발밑에 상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학교와 우리 직장 현장에 복음을 막고 있는 어둠의 세력이 권세 있는 주 예수 이름 앞에 다 무너지게 도와주시고 생명 살린 복음운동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세상의 헛된 우상에게 우리 마음과 생각과 시간과 물질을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한 번뿐인 인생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누리며 237 나라 5천종족 살리는 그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션 주신 거 1,000군데 다락방하기 위해 하나님 문을 열어주시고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동역자를 보내주시고 함께 전도할 수 있는 팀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빛의 망대가 우리가 있는 곳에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엎드려 기도하는 곳마다 보좌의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와 관계된 모든 것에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로 하늘 군대를 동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237 치유 서밋의 응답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3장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오늘 말씀 시작이 틀리면 모든 것이 실패다, 이 말씀 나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어떤 문제가 있어도 지금 새로 시작하면 됩니다. 미래에 어떤 두려움과 걱정이 있어도 오늘 새로운 시작의 말씀을 받으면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부모님의 문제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나랑 상관없이 새롭게 출발할 수 있어요. 교회의 어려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주시는 것입니다. 어려워도 시작만 잘하면 돼요. 세상 말로 시작이 반이다 하는데 우리는 시작이 반 정도가 아니라 시작이 전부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하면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작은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고 기도응답 받는 것이고 지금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능력이 필요치 않고 사람의 인정도 위로도 필요치 않고 하나님이 하시는 시작 속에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은 그 당신의 시작에 0.1%의 한 사람을 찾고 계세요. 부모 집이 우상숭배하고 멸망 재앙 속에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새롭게 시작하라고 그랬어요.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 따라 가라. 하나님 요셉 한 사람 통해서 전 세계 재앙을 막고 살리는 시작을 하셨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하는 그 시작을 하셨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고 성전을 건축하는 시작을 하셨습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다 무너지고 폐허가 됐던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일을 다니엘의 기도 속에서 시작하셨습니다. 로마 시대 때 하나님은 초대교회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온빛교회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이 어떤 시작이 있을까요? 이제 위임과 임직을 통해서 새롭게 출발한 우리 온빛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시작하실까요? 우리 하나님의 시작을 보기 전에 첫 번째 알아야 될 게 흑암이 뭔지 알아야 됩니다. 흑암 세력이 뭔지. 지금도 강대국을 붙잡고 있고 유대인들을 아직까지 복음 깨닫지 못하게 만들고 중세교회를 어둡게 만들었던 그 흑암 세력. 우리 문제 해결보다도 이 흑암에서 빠져나오는 출흑암, 이 흑암에서의 해방의 역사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출애굽보다도 출애굽, 흑암, 출바벨론, 출로마보다도 이스라엘 백성은 출흑암의 해방의 역사를 체험해야 했어요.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당장에 있는 문제보다도 흑암 세력의 정체를 알고 그들과 싸우는 영적 싸움이 시작돼야 됩니다. 왜 그래야 될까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돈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고 배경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고 건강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모든 문제 원인은 뭡니까? 바로 원죄죠. 하나님 떠나서 사단에게 잡혀서 종노릇하는 것. 근데 종교로는 이 원죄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어떤 육신적인 방법으로도 사단을 이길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시작하는 방법은 뭡니까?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세상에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리스도입니다. 세상 재앙 막는 유일한 방법 창세기 6장 14절. 방주를 만들어라.
그 방주 만드는 시작이 세상을 살렸던 겁니다. 너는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고 너의 가족을 위해서 방주를 만들어라. 하나님 노아에게 이 시작을 하게 하신 거죠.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 믿을 때 이 방주 안에 들어가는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이 구원의 방주를 만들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의 플랫폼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이 방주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사야 7장 14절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으리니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는 축복으로 우리를 구원하기로 시작하셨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이번 주 강단 말씀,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해 주셨어요. 오늘 세 번째 대지, 우리는 한 팀, 원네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더 이상 이제는 문제 가지고 다툴 필요 없이 응답으로 하나 될 수 있어요. 라헬과 레아가 비로소 문제 가지고 다투지 않고 응답으로 하나 되었습니다. 우리 온빛교회도 이번에 예배를 섬기면서 응답으로 하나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전도 선교하면서 렘넌트를 키우면서 응답으로 하나 될 것입니다. 그때 응답을 작품으로 남기는 과정 중에 말씀 소통하고 기도 제목 같이 나누고 릴레이 기도하고, 그럼 갈등 생기지도 않고 생겨도 갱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이 축복을 누리면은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이제는 위기가 와도 문제가 와도 항상 새롭게 출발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어요. 다시 말씀 붙잡고 쓰러지고 넘어져도 다시 기도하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교회에서 그 응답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 어디든지 처음 현장 가면은 실패할 수도 있고 쓰러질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항상 시작이 올바르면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그리스도로 시작하고 그러면 승리하는 겁니다. 근데 내 능력, 내 실력, 내 계획으로 시작하면 틀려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로 시작하고 우리 렘넌트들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시작하고 오직 성령 충만 받아 땅끝까지 증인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새복예배를 통해서 말씀 붙잡고 힘 얻어서 이렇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하루를 말씀 붙잡고 시작한다면 이렇게 일주일, 한 달, 1년, 10년, 우리 평생이 하나님이 하시는 시작 속에 내 인생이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인생은 작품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방향만 맞추면 돼요. 그러면 모든 응답을 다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 완전한 복음을 전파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모든 순간, 모든 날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절대 방법 속에 절대 작품 남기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하시는 시작 속에 우리 인생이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0.1%의 언약 잡은 한 사람 통해서 하나님 하신 역사를 보는 것처럼 하나님 언약 잡은 한 사람 우리 온빛교회 성도 Remnant 중직자 통해서 현장에 하나님이 전도운동 시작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 역사를 보는 시간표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최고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